여기는 게임 즐거운 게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 지원게 샤게임 주부 샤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핵벙커라는 게임인데요. 핵벙커에 100일 동안 생존하는 게임입니다. 아, 오늘 게스트 고윤님 들어왔는데요. 일단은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고윤님 누구인지 일단 게임 들어가서 알려주게, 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o. 자, 일단 고윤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골드입니다.
네, 여러분들 커뮤니티 많은 투표 끝에 고윤님은 다시 샤크게임튜브에 다시 출연하게 됐습니다. 고윤님, 샤크게임튜브 오늘 오랜만에 등장하는데 너무 오랜만이죠.
네.
한동안 개인적 사정 때문에 못 들어오셨는데 앞으로 샤크게임튜브 출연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시작할 건데 저희의 그 손님이 또한 손님 도영님 인사해주세요. 도영님 인사. 그래서 안녕하세요, 도영입니다. 네, 도영님 반갑습니다. 일단 이 핵, 여기 지금 지구가 다 없어졌거든요. 여기 마을이 좀 많은 곳이었는데 마을이 지금 다 파괴돼가지고 아예 지구 전체가 파괴돼가지고 지금 이 모양인 거예요. 현재 지금 도시가. 그래서 이런 도시에서 한 100일 동안 생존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도시 좀비가 있는데 좀비가 이름 모르겠는데 그냥 괴물인데 그냥 몬스터 같은 괴물. 저걸 피해 탈출해야 네, 오케이 됐죠. 네. 저거 피해야 됩니다. 일단. 자, 일단은 바로 게임 시작해 볼게요. 그냥 대충 100일 동안 생존하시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 먹을 거에 챙겨야 되는데 이 배고픔이나 물 다 떨어지면 바로 죽거든요. 최대한 그것도 신경 쓰면서 좀 살아남아야겠죠. 와, 근데 소리 좀 키워야겠다, 소리. 일단은 근데 이 게임 왜 다 필요 없어. 원래 이런데 아이템 많아야 되는데 지금 다 떨어졌습니다. 뭐야, 오케이, 맛있어, 오케이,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먹을 게 있는데 이런 집 같은 데 가보시면은 이런 걸로 이거 먹으면은 채워진다, 맛있겠죠. 만약에 다 이거 마실 거나 그런 거 못 먹고 이 게이지가 소모되면은 아예 죽겠죠, 그냥.
이게 무슨 소리야?
아예 죽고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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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친구야 위험해. 아, 1인칭 해야겠다, 1인칭. 오케이, 좀비 컷. 하하. 고현님, 일단은 여기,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톤니도 이런 거 등장하는데 제가 이거 창을 잘 미플레이 해봤거든요. 이 게임을 제가 너무 어렵고 형한테 어렵습니다, 이 게임.
아주 좋소.
아, 지금 저 배고픔 부족하거든요. 배고픔 빨리, 빨리 배고픔을 채워야 됩니다. 여러분, 안 그러면 죽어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참. 일단 여러분들 각 도시 곳곳에 좀 둘러보면서 먹을 것 좀 찾아볼게요.
아니, 작가님,
먹을 것 좀. 아, 망했다. 이거 먹을 거 빨리 이거 찾아야 돼. 아, 여기 왔던 건 아니야?
아, 나 먹을 게 없으면 죽는단 말이야. 아, 이거 어떡하냐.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이야?
아, 좋아요.
그래서 아, 저 고인님 혹시 먹을 거 있어요? 먹을 거?
아, 저 음료수 있어요, 음료수.
아, 음료수 말고 음료수 아까 많이, 많이 먹었어요. 저 지금 콩이에요. 이거 필요해요. 통조림? 그런 게 필요해요.
물고기, 아, 먹을 거 저 집 안에 있어요.
진짜요? 여기 어디 있어?
네, 총도 있어요, 총도.
2층에?
네네.
오호호호호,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나 지금 배고픔이 너무 없어요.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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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냠냠냠냠. 빨리 배고픔 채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먹으면서. 나 에서 한 번 더 먹어. 아, 안 되네. 이거 한 번밖에 못 먹었네. 아, 망할. 아니, 먹을 게 게이지가 잘 안 차요. 아니, 잠깐만, 이러면 망했는데, 이거. 이거 챙겨주고. 필요한 거 다 챙겨, 일단. 아, 다른 못 챙겼다. 조금만 챙기자, 일단. 아, 근데 잘 안 차네, 많이. 오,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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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지. 오, 집안에서 안 자겠지? 아, 저 큰일 났습니다. 태풍이 몰려오고 있는데, 이 지금 좀 아니. 아, 잠깐만, 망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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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씨. 도망가, 도망가, 이따 도망가. 빨리 벙커로 피할게요.
오, 잠시만.
아, 나 피하기 늦었다. 아, 진짜.
오, 잠시만.
우리는 그냥 다 지금 태풍이 지금 제 근처에 있거든요. 아, 잠깐만.
오, 잠시만. 죽었는데. 어.
아니, 골드님!
<laughs> 아니, 제가 아니라 아, 도영님이.
아, 도영님? 죄송. 아, 뭐야, 도영 도와달라고 그랬어? 아, 고객님, 도영님 죄송합니다. 아니, 몰랐네. 아, 이 게임 무기 좀 구해야 될 것 같은데, 무기. 처음에 무기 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기 있어요, 무기 있어요.
무기가 근처에 떨어져 있는데, 그것부터 구할게요. 아, 자꾸 부르네. 네?
오.
아이, 도영님, 저 나중에 부르세요. 저 지금 너무, 너무 바빠요. 지금 뭐 필요한 뭐 챙겨.
음식 필요할 때 저랑 무기랑 그냥,
아, 음료수 많아, 음료수가 딴 거. 이게 통조림, 이거 꼭 필요하지. <laughs> 나 이거 먹을 걸 많이 챙기냐? 아, 진짜. 일단 태풍 피해야 되는데. 그냥 먹을 거 좀 먹어주고. 냠냠냠냠냠. 와, 먹을 거 진짜 많다.
무, 먹을 거 많은데. 야,
먹을 거 챙기면 물어보면 물건 다 챙기세요. 그 나중에 보관해야 돼요. 핵벙커 보관해야 돼요. 몇 개는 좀. hi. 와, 거의 한 방인데, 샷건을 잘하면 거의.
보완을 해야 되는데. <laughs> 갈 뻔했어.
태풍, 태풍, 태풍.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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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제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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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밖에 나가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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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너무 어려워, 이 게임.
아주 좋소.
와, 씨, 나 죽을 뻔했다. 나 방금 죽을 뻔. 오케이, 카타나. 좋아. 카타나 찾았고, 일단. 먹을 것도 미리 먹어주고. 냠냠냠. 한 개 먹어주고, 배고픔 없으니까. 배고픔 너무 빨리 단다, 생각보다. 너무 빨리 달아. 아, 이러면 안 되지.
이거 좀 보관해주고. 혹시 만약 제가 무기 하나 놔둘게, 무기 몇 개 좀 놔둘게요. 여기다 무기 몇 개 좀.
네.
수류탄이랑 이거 다 놔둘게. 일단 했다. 아니, <laughs> 양심 보소. 뭐 왜 안 나가? 왜 안 나가 종아리? 오케이, 나이스 컷. 아, 근데 멀리서, 오, 지금 태풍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여러분 조심해야 돼, 태풍. 참 어렵다. 태풍도 저기 빠르게 돌아다니니까 좀 어렵다 생각보다 많이. 마이크 챙겨주고, 먹어주고. 또 선생님 hi. 네. 네. 아, 음식 달라고? 아이, 나 참. 나 음식 아껴야 되는데. 아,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아, 잠깐, 나 배고픔 부족하지. 아, 씨, 괜히 줬어. 아, 버릇됐다. 이거 많이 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나 먹고 살아야 되는데. 도영님 미안, 저 먹고 살아야 돼요. 고린이 죽어요, 고린이 죽어요. 어우, 씨. 아, 태풍이 빨리 돌아, 왜 이렇게 많이 돌아다녀.
어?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오, 오, 오.
아, 뭐야, 갑자기 왜 여기 있어? 이리 와봐요, 지금. 아스라비아 컷, 나이스 컷, 이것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근데 이 게임 복잡한 게 좀 취약이 좀 많아가지고. 아, 나, 나 먹을 거. 아, 진짜. 별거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이 게임. 아, 나 진짜 별거 이렇게 빨리 달아. 먹을 게 다 떨어졌는데, 이젠? 아니, 뭐야. 아니, 어디서, 뭐 어디서 구해야 돼? 있습니까? 있어요.
뭔 소리야?
와, 갑자기 뭐 보신 거야? 이렇게 콩통조림. 저 필요해, 무조건. 아니, 갑자기 이게, 뭐, 아니. 이건 뭐지? 이건 뭔 총이지? 이거 한 개 버리자. 이건 뭔 총이야? 오! 나 좋은 거야, 나 좋은 거. 이게 뭔 총이야? 이야, 생각보다 되게 좋은 총 같은데? 아, 나 그냥 맛있게 필요해. 좀 맛있게. 지금 먹을 거 신경 쓴 데가 아닌데. 아니, 여기 마실 게 없어. 마이크 찾았다. 일단 한 개 버리자. 무기 한 개. 한 개 버려주고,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나 죽는다, 죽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기 싫어. 죽기 싫어.
그로부터 3시간 후.
아하. 어딜까, 브로. 그거 뭐냐? 좋은 걸 얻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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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무슨?
죄송, 죄송. 죄송합니다. 잘못 샀어요. 야, 우리 도영님 건들지 마.
음.
아우. 아직 되게 힘드네, 생각보다. 봅시다.
오씨, 팔 잘려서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고. 팔 잘렸어. 야. 아니, 팔 잘린 거 너무 잔인하네. 아, 이 시간이 너무 많아. 배고픔도 채워야 되고. 아, 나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해볼까, 한번? 두두두두두두. 이야, 너무 사기인데, 생각보다. 두두두두, 두두두두. 오, 나 좀비게임 이런 거 좀 해봐가지고 잘 알지.
아주 좋소.
이런 게임. 두훗. 에이스크. 아이, 나 참 이거. 녹화가 너무 오래 걸리네, 생각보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벅차야. 아, 지금 나 지금 28 버텼네, 28일. 여러분들 이거 좀 녹화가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좀 몇 번 더 건너뛸게요, 일단.
바로 그날 저녁.
뭐야, 거려좀 뭐야, 거려좀이 뭐야, 안 돼, 아. 아, 여러분들 아까 죽었는데, 거염한테 등장해가지고, 그거 하느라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거. 거염에 싸우는데 갑자기, 뭐, 큰 데미지 받아 죽었습니다. 이렇게 재미난 핵벙커 게임 해봤는데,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